캠핑 갈 때마다 짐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주목해주세요. 공간 활용 끝판왕 브리즈문 캠핑컵 세트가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드릴 거예요. 예쁜 컵 여러 개 챙기고 싶은데 부피가 크고 무거워서 혹시 잃어버릴까 걱정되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잊으셔도 좋아요. 브리즈문 캠핑컵 세트 350ml 4개가 해결해드릴 테니까요. 겹쳐서 보관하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부피를 최소화하고 전용 파우치로 깔끔하게 휴대할 수 있어 짐 걱정을 덜어 드립니다. 튼튼한 SUS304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은 물론 350ml 용량과 각기 다른 세련된 컬러로 캠핑 감성까지 한층 더 높여 드려요. 뛰어난 공간 활용성과 휴대성으로 이젠 브리즈문과 함께 더욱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아웃도어를 즐겨 보세요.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도 겹쳐서 보관주머니에 넣으니 잃어버릴 걱정 없이 정말 편하다고 극찬하셨고요. 일회용품 쓰레기 걱정 없이 물로 쓱 씻기만 하면 되니 환경까지 생각하는 착한 아이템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해 주셨답니다. 휴대성과 공간 활용성 모두 잡은 브리즈문 캠핑컵 세트로 캠핑의 품격을 높여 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 보시길 추천합니다.